어깨를 편안히 하고 허리를 꼿꼿이 폅니다. 눈높이 조금 아래 비스듬히 위키키를 들어요. 코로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때 배를 같이 볼록하게 만들어줍니다. 배 안에서 풍선이 점점 커진다고 생각해보세요. 들이마신 상태로 숨을 이 초 동안 참아요. 하나, 둘. 입을 내밀고 푸푸푸푸 소리를 내면서 숨을 뱉어요. 다시 해볼까요? 푸푸푸푸. 정말 잘했어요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